이번 시간에는 알로에와 탈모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알로에의 탈모 예방 및 관리 효과, 두피 보습 및 진정 효과. 알로에는 풍부한 수분과 진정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건조하거나 자극받은 두피를 진정시키고 보습을 제공합니다. 건강한 두피는 탈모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피부 재생 및 염증 완화. 알로에는 항염증 성분을 가지고 있어 두피의 염증을 완화하고 모낭을 보호합니다. 염증은 탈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일 수 있으므로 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균형 조절. 두피의 피에이치 균형이 깨지면 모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로에는 두피의 피에이치를 조절하여 모발 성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모발 강화 및 탈모 방지. 알로에는 아미노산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모발을 어, 강화하고 탈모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비타민 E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모낭 건강을 촉진합니다. 알로에를 이용한 두피 케어 방법. 알로에 젤 직접 사용의 신선한 알로에 베라 젤을 추출하거나 시중에서 백 퍼센트 순수 알로에 젤을 구매하여 사용합니다. 두피에 직접 바르고 십오에서 이십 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헹궈줍니다. 알로에 헤어팩. 알로에 젤에 코코넛 오일이나 꿀을 섞어 두피와 모발에 바릅니다. 샤워캡을 착용한 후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샴푸로 깨끗이 씻어냅니다. 샴푸나 컨디셔너에 섞어 사용. 알로에 젤을 샴푸나 컨디셔너에 소량 섞어 사용하면 보습 효과를 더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알레르기 테스트. 알로에를 처음 사용하는 경우 팔 안쪽 피부에 소량을 발라 반응을 확인한 후 사용하세요. 과민 반응 주의. 두피에 자극이나 가려움이 발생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지속적인 관리. 알로에는 단기간 사용으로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로에를 꾸준히 사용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을 병행하면 탈모 관리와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로에의 주요 성분. 알로에, 특히 알로에 베라에는 다양한 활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와 모발 건강에 유익합니다. 다당류 아세만난. 알로에의 주요 다당류로 항염증, 면역 강화, 상처 치유 촉진 등의 효과를 가집니다. 피부와 두피 보습 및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비타민 A, 피부와 모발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C, 항산화 효과를 통해 피부와 두피를 보호합니다. 비타민 E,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모낭 건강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B 복합체, 세포 대사를 지원하고 모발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등은 피부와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아연은 모발 성장과 두피 재생을 촉진합니다. 아미노산 이십여 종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중 일곱 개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손상된 모발 회복과 모낭 강화에 기여합니다. 효소, 알로에티네이스, 아밀라아제, 리파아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들은 염증 감소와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두피의 과도한 피지 제거를 지원합니다. 안트라퀴논, 알로인과 에모딘 등은 피부 진정 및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자극받은 두피를 진정시키고 가려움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사포닌, 알로에의 천연 계면활성제로 항균 및 세정 효과를 제공합니다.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리그닌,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물질로 알로에의 보습 성분이 두피와 피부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살리실산, 자연 유래의 각질 제거제로 작용하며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모낭 막힘을 방지합니다. 스테로이드 항염 및 진정 효과를 제공하며 두피 자극을 완화합니다. 알로에 성분의 주요 기능, 항염증, 염증 완화, 두피 질환 예방, 보습, 수분 공급 및 유지, 항산화, 산화 스트레스 감소, 재생, 세포 재생 및 상처 치유, 항균, 세균 및 곰팡이 억제. 이번 시간에는 알로에와 탈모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